자, 이슬이 아버지와의 비밀을 만들고 싶어?
네.
이슬아, 뭐 비밀 만들 거야? 언니 오빠 오기 전에 빨리 비밀 만들어. 아버지랑
무슨 비밀을 만들까?
무슨 비밀 만들 건데 이슬이?
아.
응? 왜 비밀 만들라고 그래?
네?
왜 비밀 만들라고?
그냥요. 응.
어?
참 비밀 만드는 자체가 재밌어요.
가족인데 비밀 있으면 안 되지.
왜요?
가족이니까.
전 어머니랑 비밀 만드는데.
무슨 비밀?
네?
어머니랑 무슨 비밀을 만들어?
무슨 비밀이냐고요?
응. 뭐냐? <laughs>
까먹었어요.
그게 무슨 비밀이야?
아니 예전에 진짜 뭐 우리 비밀 만들었는데 까먹었다.
응? 응?
비밀 만들었나 까먹었어요.
비밀 만들 때 까먹었어?
네.
어? 언니 온다.
아, 빨리 끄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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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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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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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뭐 보여주고 있어?
아, 찍고 있는 거구나.
안 돼!
타코야키 샀어요. 타코야키.
어? 와, 맛있는 거 사왔네. 어머니가.
괜찮아, 바로 앉아보자.
맛있겠다.
언니!
이제 앉으세요. 빨리 가야 돼.
뭐?
이거 왜 이렇게 나와? 그러면 하지 마.
오늘 축구 교실을 못했습니다.
목요일에 하면 되지 뭐.
목요일날 한다며.
어.
비가 와서.
네.
우리 콩아.
그리고
바로 이제 앉아야 돼, 콩이.
깜깜이 안녕.
이거 왜 이거 고장났지?
왜?
어, 이게 고정이 안 돼.
아니야, 어떻게 뭐 이게 딱 걸리는 그게 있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어, 어,
고정됐어요.
어, 다시 들었다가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어, 어,
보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리셋되거든요.
어, 어.
그럼 고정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에 딱 소리가 나요.
그렇게까지, 아, 힘을 줘야 되니?
아니, 힘줘 안 줘도 돼.
그렇구나.
네, 속 이렇게 하면 여기에 팍 느낌이 나요.
어, 어. 아니, 그래, 그래, 어.
그러면 이렇게 세우면 이 교정이 돼요.
어.
응.
근데 여기까지 하면 교정이 안 돼요. 너무 높게 하면 교정이 안 돼요.
고정이지. 교정이 아니고 고정. 응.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됐다.
살수 있어.
문어빵.
아이고, 비밀 만들기.
널송이 맨 뒤에 살고 있지요.
얘들아, 차에서는 왜 마스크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야, 자기야.
잃어버릴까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야, 그냥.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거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
아,
자꾸 왜 니네 왜 집이랑 차에서 또 운동할 때도 왜 맨날 마스크 쓰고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혹시 아버지 어머니가 억지로 막 시키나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사나. 왜 하고 있는 거야?
저 그냥 밖에서 운동할 때는요.
응.
그냥 그 다음에 저는 차가운 공기면 조금 헛구역질이 나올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고 있는 게 좋아?
음.
네.
그래.
마스크 겨울에는 마스크 네.
열심히 하고 다녀. 어머니가 해준 거라서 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산이가 이게 완전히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자기가 하고 있는지도 몰라.
응. 그러니까. 응. 햇살이는? 햇살이는 하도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햇살이는 그냥 하고 있고,
<laughs> 아무 생각 없어. 이슬이는?
저는요, 한 번 쓰고 있으면요, 안 벗게 돼요.
응, 응. 그래.
완전 습관적으로 하고 있어요.
습관이 됐어?
네.
편해?
어머니 문어빵.
그냥 저는요, 숨이 차면 벗게 돼요.
응.
나는 숨이 차도 안 벗어.
숨이 차도 안 벗어?
이슬아 다리 꼬면 안 돼.
괜찮아?
음.
저 축구할 때도 한 번도 안 빼요.
그러니까 축구할 때 왜 굳이 그렇게 안 벗고 하냐?
아니, 그러니까 빼라니까 안 빼.
안 빼고 싶어요.
어, 알았다.
어머니, 어머니가
이제 집에 갑시다.
아니, 감기 걸릴까봐, 감기
저 감기에 좀 예민하고 코로나에도
응, 응.
걸릴까봐 싫대.
예민해요.
그러니까 산이 이번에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지.
음.
네.
올해 들어와서 하도 잘 해가지고.
마스크 잘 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산이는 한 번 감기 걸리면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막
토해요.
음, 음,
토하잖아. 그러니까 괴로운 그 느낌을 얘가 다 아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는 거야.
음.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는 거야. 야, 우리 산이 건강하겠네.
문어빵 먹을 사람.
어? 이거 하나 먹어볼래?
하나 드세요.
아버지 하나 먹어볼까?
아버지, 근데 뜨거울 수 있어요.
음, 음,
많이 뜨거워? 아, 그러면 먹어도 되겠다, 햇살아. 일로 와봐.
어머니, 어머니랑 드셔야죠.
어머니는 안 먹어요. 어머니 드시지 않아도 되고, 아버지 드셨어요?
음,
그럼 햇살 이제 먹어도 돼요.
어머니 안 드신다니까.
네가 와야지. 아니, 입을 벌리면 어떡해. 너가 와야지. 응,
문어빵. 맛있어, 저거?
응. 햇살이 먹고 싶다 했어.
맛이 치즈 들어있어요?
햇살이 먹어.
맛있게 먹어봐, 햇살아. 엄청 맛있게.
아니, 거기에 오징어랑 밀가루랑 야채랑 그런 거 맛있어.
안 뜨겁다고 그러셨거든, 아버지가. 자.
그 다음 빵이야, 저 밀가루야.
응. 아, 잘 먹네.
맛있지?
응. 햇살아. 아니, 그건 너 입으로 가져야지.
네 입에 넣어야지.
씹어야지. 씹어야. 안 뜨겁다 그러셨어. 응. 이슬이는 안 먹어?
자리에 가세요.
전 먹을래요.
한번 먹어봐. 응.
네, 이렇게 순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이슬아? 아, 너네 너무 카메라 의식하는 거 아니야?
이슬아, 맛있게.
아, 안 뜨겁다
뜨거워요?
뜨거?
그러셨대잖아. 입술을 다물어야지. 음식 딱 넣으면 입술을 다무는 거지.
맛있어?
산이 안 먹어?
네.
왜?
산이 이거 싫대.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
근데 저는
응.
이거, 응.
그걸 했는데 근데 저는 맛이 없지는 않아요.
응.
근데 그냥 안 먹을래요.
너 어디 가니?
왜 열어?
이슬아, 어디 가니?
이제 갈까?
네.
앉으세요. 산아. 별로 아버지 스타일도 아니다 이거 별로. 갑시다.